또 Belgium에 많이 있는 이렇게 집 구조가 정말 처음에 딱 왔을 때 무슨 동화 속으로 들어온 듯한 이런 느낌이었고, 저희 딸이 말하기를 정말 한국의 아파트를 많이 보고 자란 그런 저희 딸은 처음에 약간 신선한 충격이었는지 정말 집이 집 모양이라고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해서 제가 살짝 신선한 충격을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. 이렇게 나무들이 참 이렇게 길가에 있는 나무들도 예쁘고, 우선은 날씨가 좋아서 참 산뜻한 느낌이 드는 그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날씨에 Belgium으로 와서 정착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